5월 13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AC 밀란의 26세 네덜란드 미드필더 티자니 라인더르스를 여름 영입 대상으로 삼을 예정이며 AC 밀란은 구단 최고 이적료인 5,700만 파운드 이상의 제한에만 이를 고려할 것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수뇌부는 후벵 아모림 감독을 즉각적으로 교체할 계획은 없습니다. 28세 콜롬비아 윙어 루이스 디아스는 이전에 바르셀로나와 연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리버풀에 자신의 미래를 약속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다음 달 클럽 월드컵에서 26세 잉글랜드 라이트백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가 뛸 수 있게 해달라고 리버풀에 요청한 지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 아직 그의 영입을 위한 공식 제안을 하지 않았습니다. 리버풀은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의 대체자로 2,940만 파운드에서 3,360만 파운드의 buyout 조항을 가지고 있는 바이어 레버쿠젠의 24세 네덜란드 라이트백 제레미 프림퐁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25세 네덜란드 수비수 스벤 보트만은 파리 생제르맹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뉴캐슬에 잔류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나폴리는 여름에 맨체스터 시티와의 계약이 만료되는 케빈 더 브라위너를 자유계약으로 영입하는 것에 대해 그의 캠프와 협상을 진행했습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레알 베티스에서 임대 중인 25세 브라질 윙어 안토니의 영입을 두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협상에 나설 예정이며 유벤투스와 비아레알 역시 그를 원하고 있습니다. 레알 마드리드는 AC 밀란의 27세 프랑스 레프트백 테오 에르난데스가 팀을 떠난 지 6년 만에 재영입하는 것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여름 두 번의 이적 시장을 위해 마감 시간이 기존보다 4시간 앞당겨져 BST 기준으로 오후 11시에서 오후 7시로 변경될 예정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